이제 막 사업을 하는 사람이라도 반드시 온라인 사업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 시대입니다. 그럴 때일수록 요즘에 많이 퍼져 있는 플랫폼들과 각종 기능들이 많은 서비스에 내가 어떤 걸 사용해야 내가 좀 더 빠르게 성장하고 좀 더 많이 매출을 올리고 좀 더 여유로운 시간을 확보할 수 있는지가 결정되겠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크리에이트메이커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쇼핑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건데요. 대한민국에서 대표적으로 사람들이 매출을 올리는 쇼핑몰이 두 가지가 있죠. 바로 스마트스토어와 카페24입니다. 사실 스마트스토어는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지만 카페24가 쇼핑몰이야? 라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사실 카페24는 기본적으로 서버 호스팅 업체입니다. 어떤 분들은 카페24를 쇼핑몰로 사용하지 않고 개인 홈페이지로 사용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제 막 사업을 시작하거나 나의 제품을 혹은 다른 사람의 제품을 판매할 때 스마트스토어에 올릴지 쿠팡에 올릴지 카페24 같은 곳에 올릴지 고민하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 제가 논리적으로 어떤 분들은 스마트스토어를 이용하고 어떤 분들은 쿠팡을 이용하고 어떤 분들은 카페24를 이용하고 어떤 분들은 아예 자체적으로 쇼핑몰을 제작해서 제품을 판매해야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스마트스토어를 이용하기에 유리한 사람들은 바로 제품이 단일화가 된 사람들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물건 하나를 팔기 위해 온라인 사업을 해야 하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이 칼을 판다고 가정할 때 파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겠죠. 직접 방문해서 파는 방법이 있을 것이고, 혹은 전화를 받아서 계좌이체해서 파는 방법이 있을 것이고, 혹은 어떠한 매장에 배치를 해두고 판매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또한 자신만의 쇼핑몰을 만들어 이 칼을 파는 방식이 있습니다. 자, 하지만 겨우 이 칼 하나를 팔기 위해서 많은 비용을 지불하면서 쇼핑몰을 만들어서 단지 이 칼 하나를 올릴 필요는 없겠죠. 그럴 때 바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스마트스토어입니다. 자, 어떤 분들은 이런 말을 할 수 있죠. 아, 그럼 쿠팡도 좋지 않느냐라는 말을 할 수 있지만 사실 쿠팡이 좋을 때는 이 스마트스토어에서 한 단계 더 발전한 상태에서 쿠팡으로 입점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쿠팡의 장점은 당일 배송, 새벽 배송 이런 좋은 제도들 때문인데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 칼 하나를 팔더라도 많은 제품이 있어야 되며 미리 공장에 넣어놓은 상태로 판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단순히 이 칼을 온라인에서 판매하는 것보다 몇 단계 더 많은 작업들을 해야 합니다. 여러 가지 팔 수 있는 방법 중에 단지 온라인으로 판매하는 방법만 추가됐을 뿐입니다. 그럴 때 이용하는 것이 바로 쿠팡과 스마트스토어 같은 판매 플랫폼입니다.
자, 그럼 카페24나 자사몰을 사용하기 좋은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바로 물건 판매를 넘어서서 유통업을 하려는 분들입니다. 물건 판매와 유통업의 차이는 명확합니다. 유통업은 많은 제품들을 갖고 와서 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서울에 있는 물건을 부산에 판다든지, 외국에 있는 물건을 한국에 판다든지, 한국에 있는 물건을 외국에 판다든지, 이런 것이 유통업이죠. 이런 경우는 반드시 자사몰을 제작하시거나 카페24처럼 쇼핑몰 틀을 제공해주는 호스팅 업체를 이용하여 자신만의 링크를 가진 쇼핑몰을 개설해야 합니다. 한번 개설을 제대로 하게 되면 무수히 많은 제품들을 전시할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오프라인에 가게를 하나 여는 것을 온라인에서 가게를 하나 여는 것과 똑같습니다. 어떠한 사람이 온라인 사업을 할 때 스마트스토어처럼 판매 플랫폼에 입점을 할지 혹은 자신만의 쇼핑몰을 만들어서 물건을 팔지 결정할 때가 있을 텐데요. 두 개의 장단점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스마트스토어 같은 판매 플랫폼의 장단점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점 첫 번째, 아주 간단하게 나의 제품을 온라인에서 판매할 수 있다. 그냥 사업자가 있고 스마트스토어 같은 판매 플랫폼에 내 사업자를 등록한 뒤에 물건만 올려서 게시하면 됩니다. 그러면 노출이 되는 한 팔 수가 있는 거죠. 단점은 수수료가 들고 너무 의존적이라는 점입니다. 스마트스토어에 입점한 다음에 팔기 위해서는 광고를 해야 될 텐데 그 광고는 오로지 스마트스토어만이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광고밖에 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꽤 많이 드는 광고 비용, 자체적으로 홍보를 할 수 없다는 점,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간단한 온라인 판매를 해보고 싶은 사람들에게는 아주 좋은 창구가 되겠죠. 카페24의 장점은 무한한 제품을 넣을 수가 있고 자기 마음대로 디자인도 바꾸고 내가 어떤 걸 팔지, 내 걸 팔지, 저 사람들 걸 팔지, 또한 이 사람들 걸 대신 팔아주는 대신에 얼마의 수수료를 받을지 모든 것을 다 내가 정할 수 있다는 겁니다. 스마트스토어 같은 판매 플랫폼과 카페24처럼 자사몰을 만들어 온라인 사업을 하는 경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결론을 얘기하면 스마트스토어는 몇 가지 제품만 단순히 온라인에서 판매하고 싶다라면 입점하는 것이 좋고, 카페24 같은 자사몰은 유통사업을 진지하게 하고 싶은 분들이나 내 제품 외에 다른 사람 제품들도 자신있게 팔아줄 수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깔끔하고 이쁘게 제작하면 엄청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어떻게 보면 자사몰은 스마트스토어나 이런 판매 플랫폼보다 몇 단계 위에 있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 목적에 따라서 사업을 어떤 방향으로 끌고 가냐에 따라서 스마트스토어만 이용해도 되는 거고, 어떤 사람은 스마트스토어를 이용할 필요 없이, 이런 판매 플랫폼을 이용할 필요 없이 바로 자사몰을 만들어서 사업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보통 오프라인으로 매출을 잘 일으키고 있는 사람들은 전 세계에 자신이 팔고 있는 물건을 쫙 홍보하여 많은 주문을 일으키게 하는 것이 더 유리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오늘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스마트스토어 같은 판매 플랫폼과 카페24 같은 자사몰을 만들어 사업을 하는 것에 대한 차이를 알아봤는데요. 이제 막 사업을 하는 사람이라도 반드시 온라인 사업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 시대입니다. 그럴 때일수록 요즘에 많이 퍼져 있는 플랫폼들과 각종 기능들이 많은 서비스에 내가 어떤 걸 사용해야 내가 좀 더 빠르게 성장하고 좀 더 많이 매출을 올리고 좀 더 여유로운 시간을 확보할 수 있는지가 결정되겠죠. 요즘에 제가 저만의 쇼핑몰을 만들어 운영을 하고 있는 만큼 온라인 사업을 진입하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정보를 드리고자 영상을 찍었습니다. 영상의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